저는 이용빈 하면 느낌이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 호남 영입 1호라고 했는데 여러분 다 기억하듯이 1990년 비겁한 3당 야합으로 민자당이 만들어지면서 우리 호남을 철저히 고립시켰습니다. 그때 우리 호남인들은 정말 분노와 이런 이지매를 당한 이런 좌절과 이 억울함 속에 정말 울분을 참지 못했었는데 그때 이 있습니다라고 손을 들었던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게 노무현이었습니다. 80년 5월 우리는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모두가 폭도로 우리를 매도하고 분노한 시민들이 MBC를 때려부셨습니다. 그때 광주의 참상을 알리기 위해서 유인물을 가지고 뿌리고 비디오를 돌렸던 청년이 있었으니 그게 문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광주 사람들은 노무현과 문재인은 우리 광주의 아픔을 함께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열렬히 지지해서 대통령을 만들었습니다. 그 문재인, 그 노무현을 김대중 정권 하에서 다 특혜를 받다가 마지막 광주의 새로운 심판이 기다릴 때 갑자기 당이 분열돼서 녹색 옷을 입고 심판의 기회가 왜곡돼 버리면서 우리 이용빈이 오히려 녹색 바람에 희생을 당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용빈이 모두가 문재인을 비판하고 문재인을 떠나고 다 탈당을 했을 때 호남 정치를 부르짖으면서 천정배 의원을 비롯해서 많은 부분들이 호남 정치 복원을 이야기하면서 탈당했을 때 우리 이용빈은 영입 1호로 들어왔습니다. 문재인 후보를 껴안아줬습니다. 저는 이 있습니다 라고 외쳤던 부산의 노무현, 외로운 문재인을 껴안아줬던 영입 1호 이용빈, 유사한 기시감이 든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저는 영호남의 민주개혁 세력의 동맹이 튼튼히 뒷받침돼야 분단 세력, 정말 이 민족을 왜곡시키는 세력과 싸워서 김대중 대통령이 시작했고 노무현이 뒤따랐고 문재인이 지금 붙잡고 있는 남북 분단의 벽을 뛰어넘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스마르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치가 임무는 역사 속에 사라져가는 신의 옷자락을 붙잡는 것이 정치가의 임무라고 그랬습니다. 한 맺힌 이 70년 분단의 역사를 끝장낼 새로운 시대가 바로 눈앞에 와 있는데 수많은 방해 세력에 의해서 다시 이 기회의 창이 닫혀져갈 위험에 있습니다. 저는 내년 총선을 어떤 개인의 국회의원 당선되고 안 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저는 이번에야말로 새롭게 광주가 새로운 젊은 세력으로 좀 바뀌어져서 변화의 꿈이 만들어져서 이 광주를 기반으로 국회의원 생계형 정치인을 만든 그런 총선이 아니라 광주의 정신을 전국으로 확대시키고 전국적 정치를 만들어내고 분단의 벽을 뛰어넘는 제2의 김대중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누구를 제가 지지하는 선거법 위반이라서 저 이용빈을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정말 이 새로운 변화가 필요합니다. 이 정말 절박한 순간에 내년 저는 기도하는 심정입니다. 이 거꾸로 가는 역사, 이 한일 간의 지금 이 새로운 민족의 생존을 가지고 부딪히는 이 시점에서 이 광주의 정말 이 정신을 가지고 새롭게 변화의 물결을 만들어내는 역사가 우리 광주에서 일어나기를 바라겠고요. 그때 저는 많은 이런 젊은 우리 광주의 새로운 지도자들이 내년 국회의사당에서 만나서 반갑다 용빈아, 반갑다 영호야, 반갑다 형배야 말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는데 여기까지는 괜찮겠죠? 이렇게 말해도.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